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어, 오늘 설명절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이 설명절 연휴인데 또 친족들과 또 지인들과 함께 복되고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천국의 문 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에 좁은 문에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천국 문을 만드실 때 모든 다른 것에는 참 후하시게 일을 하시는데 천국 문만큼은 인색하게 만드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아이들이 갈 수 있는 천국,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저는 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결코 천국의 문이 이 좁은 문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라. 어, 사람들이 동서남북에 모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시죠. 사방팔방으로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문이 좁다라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의 수가 적다라는 말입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모두 천국의 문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했죠. 이때 예수님은 아니다. 천국의 문은 좁아서 너희들이 들어가기에는 참으로 적은 수만이 들어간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천국에 들어가는 이 사람의 수가 적을까요? 천국 문은 넓은데 왜 많은 사람들은 천국 문이 아니라 지옥의 문 들어가고 소수의 사람만 천국의 문에 들어갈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그 이유를 살피시겠습니다. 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무리들이 천국에 들어가기에는 좁은 문이 되었는가? 그 첫 번째 이유는 그들에게는 죄사함의 회개 없이 예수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얘기를 하기 위해 예수님은 예전에 보내신 그 구약의 선지자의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죄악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 심판의 불이 곧 떨어질 그들에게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여 돌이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은 기회를 한 번 더 주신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모아서 다시 시작하려고 선지자를 보내셨는데 그들은 오히려 선지자에게 거부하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이는 일들이 일어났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돌이켜 죄사함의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려고 하셨는데 그들은 죄사함의 회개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창기와 세리에게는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더 착해서도 아니고 또 그들이 하나님 마음에 더 합하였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를 깨달았고 그들의 영혼의 구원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께 나와 죄사함의 회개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는 저들의 친구라고. 죄사함의 회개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시작하는 첫 단추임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회개할 때 천국의 문이 열리고 좁아 보였던 천국의 문 활짝 열려 넓게 보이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그리고 복음 앞에서 제삼의 회개를 통하여 예수님과 함께하는 새 생활의 시작, 천국 생활의 시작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쫓는 무리들에게 천국의 문이 좁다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 일에 대하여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급히 와 말합니다. 예수님, 빨리 도망치십시오. 지금 헤롯이 보낸 군대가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잡혀가면 세례 요한처럼 죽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이때 예수님은 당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기회를 자신이 져야 할 십자가를 가르쳐 줄 기회로 삼습니다. 내가 죽는데 그것은 헤롯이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나의 생명을 대속물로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다. 십자가는 나의 비참한 운명의 상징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를 구원하는 구원의 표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명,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사명의 끝 완성점이 바로 십자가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이 십자가 분명히 붙드셔야 합니다. 나의 죄를 위하여, 내가 받을 심판과 저주를 위하여 대신 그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내가 생명 얻은 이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는 깊이 묵상하셔야 합니다. 십자가가 죄의 권세를 깨뜨렸기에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우리를 돕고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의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십자가와 그 영광, 우리가 붙들고 이 땅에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었듯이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매일 나를 부인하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 복된 예수 그리스도의 운명 함께 닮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사람만이 바로 좁은 문, 아니 넓은 문, 천국 문을 들어갈 수 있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천국의 문이 좁은 것이 아니라 넓은 문으로 보이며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에 보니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늘을 보고 언제 오시려나 이렇게 기다리는 그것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마라나타, 어서 오소서라고 우리는 기다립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우리가 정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은 오늘 나에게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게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통하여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나 어려운 것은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과 동행 어렵게 생각하고 아예 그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예수님이 나를 만난다라는 이 일에 대하여 아주 신비스럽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아주 경이롭고 뭔가 놀라운 사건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만나는 장소는 우리 마음입니다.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매일매일, 때로는 매 시간, 아니 굉장히 자주 우리를 마음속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러기에 이 만남이 굉장히 일상적인 것처럼, 그리고 하나 오해는 마치 내 생각처럼 내 마음처럼 느껴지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죄를 지을 때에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것 성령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알게 하신 마음이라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절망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망했을 때에 속에서 호경아 힘내라 라고 할 때 우리는 뭔가 내 마음에 내가 너와 함께해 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음성을 곧 무시하고 또 절망에 빠져 호적거리는 이 안타까움이 우리에게는 있는 것이죠. 그뿐만 아닙니다. 분노할 때 우리 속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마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마음이라는 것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흔히 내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내 영혼의 안정을 찾고 내 영혼의 기쁨이 흐르고 말씀의 기준으로 내 삶이 돌아가도록 그 하는 그 마음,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다시 말씀으로 붙들고 평안과 기쁨으로 붙들기 위하여 성령님께서 다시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일상의 속도를 내고 달려갈 길만 바라보고 달리다 보면 내 옆에서 손을 흔드시고 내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전혀 깨닫지 못하고 흘러 지나가는 일들이 종종 자주 발생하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 무엇보다 오늘 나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내 마음에 놓고 하시는 우리 예수님께 마음을 활짝 열어서 그분을 영접하고 귀한 교제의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럴 때에 우리에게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 바로 오늘 하루의 삶이 천국으로 나아가는 축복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은 인색하게 천국 문을 좁게 만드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자세, 태도, 교만이 문제인 것이죠. 오늘도 넓게 널려있는 천국의 문, 한 발짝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